네, 바야흐로 세계가 대선 타임입니다. 미국은 우리 시간으로 내일 저녁 6시부터 대선 본투표에 들어갑니다. 우리는 꼭 44일 남았죠. 이번 주말과 휴일을 거치면서 그동안 물밑에서만 오가던 야권 단일화 논의가 이젠 물 위로 떠오르는 분위기입니다. 월요일마다 만나는 정치평론가 박상병 씨 오늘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야권의 두 후보가 공교롭게도 어제 다 호남, 전남에 있었죠.
네.
안 후보는 지금도 이제 전남대 강연을 시작하고 있는데 이 문재인 후보가 이랬단 말이에요.
네.
단일화의 원칙만이라도 정하자 이렇게 요청을 어제 했는데 제게는 이게 간청으로 들립니다.
네. 네.
어떻습니까?
그렇게 들리십니까?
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에 문재인 후보 쪽에서는 거듭 안철수 후보는 아직 논의할 때가 아니다.
네.
몇 번이나 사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간청으로 들릴 수가 있는 거죠.
네.
왜 그럴까?
네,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딱 두 가지 원인이 있죠.
네.
하나는 지금 문재인 후보는 호남에서 발판을 마련하지 못하면은 야권 단일화에서 이기지 못합니다.
우선 예선부터 안 된다.
그래서 그렇죠.
네.
호남 지역의 민심을 얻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야권 단일화에 대해서는 강한 의지를 피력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런 측면이 하나 있는 것이고, 또 실질적으로 빨리 논의를 해가지고 결론을 내야 문재인 후보가 유리한 쪽으로 주도권을 쥐겠죠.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이 정치 협상에서 주도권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국제무역에서 누가 주도권을 쥐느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정치 같은 경우는 1대1이기 때문에 더 중요하거든요. 누가 주도권을 쥐느냐. 안철수 후보가 질 경우에는 그렇지 않아도 지금 3등인데 끌려다니기 때문에 주도권을 쥐기 위해서 계속 후보 단일화 얘기를 공세적으로 펼치고 있는 것이고, 어제도 간청으로 들릴 정도로 그런 얘기를 한 거죠.
자, 안철수 후보도 이렇게 되니까 마냥 뭐 이번 일요일 10일 날 내가 정책안 내고 말하겠다 이렇게 했지만 미루기는 좀 힘들게 됐어요.
네. 네.
지금 전남대에서 학생들을 상대로 한 공개 강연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뭔가 화답을 해야겠죠?
네. 어제까지 나오는 얘기를 보니까 뭔가 좀 진전된 얘기가 나온다 그러죠. 사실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네.
민주당은 호남에서는 여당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후보 단일화에 대한 강한 메시지를 갖고 있는 지역이거든요.
네.
여기서 안철수 후보가 오늘 그 자리에서도 아, 저는 11월 이후 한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 얘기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김 빠지죠.
네. 특히나 전남대에서.
그렇죠. 김 빠지죠.
네.
그러면은 오늘은 지난번에 이런 말을 했었죠. 내가 후보 단일화를 안 한다고는 하지 않는다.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적극적으로 해석을 하면 한다는 얘기인데 오늘은 후보 단일화를 한다.
그렇죠.
논의를 하겠다. 그러나 본격적인 논의는 정책 발표 이후에 합시다.
자, 그래서 지금 석간신문에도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네.
그 캠프 후보 이 관계자들한테 물어보니까 안 후보 측 관계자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강연에서 이렇게 얘기할 거다. 정치 혁신을 확실하게 하면 단일화를 하겠다는 뜻을 밝힌다 이랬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어디에 이 방점, 이 밑줄을 그었느냐, 단일화를 하겠다는 데 방점이 주어진 거냐, 아니면 먼저 정치 혁신을 민주통합당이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데 방점이 찍힌 거냐, 어떻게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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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 혁신이 방점이죠. 정치 혁신이 방점일 수밖에 없는 거는 안철수 후보가 여기에서 명분을 만들지 못하면은 후보 단일화의 명분은 안 될 뿐만 아니라 된다고 하더라도 안철수식의 정치가 이미 평가절하되겠죠.
네. 네.
그러나 또 정치 혁신에 대해서는 그럼 민주당이 못 받아줄까요? 받아주겠죠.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어떤 혁신도 지금 마다하지 않는데 다만 지금 당내 인적 쇄신 문제가 걸려 있어요.
그렇죠. 박지원, 이해찬.
여기서 그렇죠.
네.
여기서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 나머지는 상당 부분 공약도 보시겠습니다만은 진도가 상당히 많이 나갔습니다.
네.
그리고 문재인 후보도 상당 부분 자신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이 정치 현안에 대해서도 이미 많은 말을 했기 때문에 앞서 나가 있는데 당내 혁신 빼고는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당내 혁신 문제와 관련해서도 안철수 후보와 얘기가 분명한 혁신의 비전을 보여달라. 지금 당장 어렵다고 하더라도 가능성을 보여달라고 하는 얘기거든요.
네.
그 정도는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사실은 정치 혁신의 무게를 두고 명분으로 삼으면서 동시에 후보 단일화 협상에 나갈 수 있는 발판을 민주당 속에서 만들어 달라. 이런 뜻이죠.
자, 오늘이 월요일인데 이제 10일이면 이번 일요일입니다.
네.
이번 일요일 날 이제 그동안 그렇게 뜸을 들였던 안철수 정치 혁신, 이 정책안이 나오는데 그때 이제 단일화에 대한 입장도 내놓겠다.
네. 네.
이건 뭐 거듭된 얘기였어요.
네.
그러면 앞으로 이 6, 7일 동안이 야권 단일화에, 그렇다고 뭐 야권 단일화가 진전이 안 될 것도 아니고 계속 이제 추동력을 얻어서 갈 텐데 뭐를 우리가 관전 포인트로 삼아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변수가 워낙 많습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후보 단일화의 방법론입니다.
네.
어떻게 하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단판으로 하느냐, 여론조사로 하느냐, 아니면은 여러 가지 절충적인 방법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만약에 후보 단일화 방법에서 국민들이 납득할 수 없는 좀 이상하게 뭐 나눠먹기를 한다든지 싸움을 한다든지 서로가 뭐 이런 거 돼버리면은 이거 후보 단일화 해본들 시너지 효과가 없습니다.
뭐 총선 공천권 같은 걸 얘기한다 할지. 네. 아름답지 못하다.
그렇죠. 요 방법 하나 하고 또 하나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후보 단일화 하는데 어느 쪽으로 결과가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문이냐 아니냐.
그렇죠.
네.
그거는 박근혜 후보의 당락과도 직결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지금까지는.
그렇죠. 네.
여기서 누가 더 유리하다 제가 말씀드리면은 좀 부담이 되겠습니다만은 안철수 후보로 단일화가 되는 것과 문재인 후보가 단일화가 되는 것은 박근혜 후보한테는 가장 큰 변수가 됩니다.
뭐 말 그대로 본선 전략 자체가 달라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바로 그 대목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느 쪽으로 결과가 나느냐, 그 다음에 어떤 방법을 하느냐가 두 가지가 야권 후보 단일화의 가장 큰 변수다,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단일화 얘기 뭐 마냥 이것만 할 수는 없으니까.
네.
자, 내곡동 특검팀이 결국 김윤옥 여사도 조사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뭐 수사 속보의 문제가 아니라 이 문제가 또 대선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중요한 포인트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네, 뭐, 김윤옥 여사의 특검 조사 자체가 영향을 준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네.
왜냐하면 특검 입장에서 보면은 기존의 검찰 수사와는 다르게 상당 부분 검찰 수사와는 다른 측면을 지금 밝혀왔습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까?
네네.
이런 상황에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 있는데 마지막 남아있는 고리가 청와대 김윤옥 여사거든요.
그렇죠.
6억 원을 빌려준, 담보를 해가지고 빌려줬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만약에 특검이 수사를 안 하고 덮어버린다.
뭐 아들만 하고 넘어간다든가.
넘어가 버리면 이 특검 수사도 반쪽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알맹이에 빠지는 거죠. 불가피하게 수사를 합니다. 다만 이제 대통령 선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의 문제는 이 수사 결과가 총체적으로 봤을 때 정말로 이명박 대통령의 도덕적인 어떤 문제가 심각하다.
네네.
이 대통령의 집안 자체가 똘똘 뭉쳐가지고 국민 세금을 여기다 쏟아 넣어서 대통령이 난 거다.
라고 하느냐.
이렇게 결론이 날 경우에는 이거는 당연 박근혜 후보와도 관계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박근혜 후보는 이런 경우를 어떻게 하죠?
그렇죠. 네네.
이거를 다른 아마 당원이라고 하면 출당을 시켰을 겁니다.
근데 뭐 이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없고.
물론 그럴 수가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박근혜 후보의 스탠스가 중요할 것이고, 또 하나는 이명박 정부에 대한 국민의 비판 여론이 얼마나 커지겠습니까?
네. 네.
그거는 박근혜 후보한테도 유리하지는 않겠죠. 뭐 그럴 경우에는 영향이 준다.
네.
그러나 마찬가지로 지난번 검찰 조사 결과처럼 뭐 해봤더니 별거 아니다라고 하면은 대통령 선거 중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겠죠.
자, 좀 결과를 봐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자, 미국 대선 얘기 모두에도 했지만 미국 대선은 전국적인 그 TV 토론을 3번이나 했고 우리는 아직 한 번도 못했어요.
네.
이러다가 뭐 중앙선관위가 하는 거에다가만 맡겨놓으면 군소 후보들까지 다 하기 때문에 진정한 의미에서 TV 토론을 못 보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 자꾸 책임을 서로 내 탓이다 네 탓이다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이건?
네. 네. 이거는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참 답답한 거죠.
네.
물론 새누리당이나 3당 다 아직 정책적인 총괄은 안 나와 있습니다만, 그렇죠.
새 캠프. 한쪽은 무소속이니까. 네.
예, 다 안 나왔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나와 있는 내용이라도 국민에게 설명하는 것이 대통령 후보로서는 너무도 상식적인 일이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못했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정말 국민들을 섬기는 정치인으로서 자세가 아닙니다. 근데 지금 나와 있는 사실을 들어보니까 당초에는 KBS에서 이걸 준비를 했다는 것 아닙니까?
네. 그렇죠.
했는데 박근혜 후보가 못한다고 하니까는 다 그냥 자동적으로 순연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는 지금 아주 벌벌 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박근혜 후보는 왜 안 한다고 얘기했을까요? 저는 박근혜 후보가 먼저 얘기를 크게, 크게.
근데 박 후보 얘기는 이래요.
세 사람이 같이 하면 내가 불리한 거 아니냐. 저쪽이 하나가 돼야 1대1 대결이 돼야 좋다. 뭐 이런 논리라는데요.
그러니까 순차 토론은 1차적으로 먼저 하고 13일 날 박근혜 후보하고 그 다음 날에 문재인 후보하고 이렇게 날짜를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순연한다는 것은 뭔가 좀 박근혜 후보가 빼는 것 같은 분위기였어요.
네. 좀 입장이 옹색하다. 네.
저는 뭐 볼 때 이거는 뭐 박근혜 후보가 그야말로 국민 대통합이라고 하는 또 1등 달리는 후보로서는 크게 결단하는 것이 국민들이 더 감동이거든요.
네.
그런데 뭐 내가 불리하다 따져보니까 저쪽에는 야당은 2명이고 나는 1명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모처럼 만에 자리가 마련된 TV토론을 연기하는 거는 저는 그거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
역시 여기도 통큰 어떤 결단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네, 네,
자, 아까 그 민주당의 인적 쇄신, 이것은 야권 단일화의 전제 조건, 정지 작업으로도 매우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문재인 후보가 지금 이해찬 대표는 만났다고 하고, 박지원 원내대표도 이제 접촉을 해서 뭐 이미 만났는지도 모르죠.
네, 네.
여기에서 자, 두 사람의 문제를 다룰 텐데 퇴진이 되겠습니까?
저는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안 될 경우에는 문재인 후보가 자신의 표의 확장성을 넓힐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네.
어떤 카드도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이 그렇게 중요하느냐? 사실 국민들이 볼 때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나 일반 중간에서 문재인 후보와 민주당을 지지하고 싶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소극적인 지지층. 여기서 보면은 문재인 후보가 당을 장악해서 새누리당처럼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리더십을 발휘를 한다 라고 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본선 경쟁력에서 문재인 후보가 친노 패러다임이 아니구나, 친노 프레임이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국민에게 보여주고, 새누리당에서 만약에 열린 우리당 부활이다 라고 말할 경우에는 문재인 후보가 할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중요한 표상이거든요.
네.
그걸 안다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만나서 지금 들어보니까는 이해찬 대표는 물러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는 김에 통 크게 결단을 해야 됩니다. 누구는 물러나고 누구는 그 자리에 앉아있으면은 이거는 국민들이 볼 때는 어중간한 거거든요.
네. 자, 야권 단일화에도 그렇고 TV 토론도 그렇고 지금 우리 정치에 필요한 건 통 큰 결단이군요.
네. 네, 국민들 앞에는 좀 화끈하게 밝히고 말하는 것이 <laughs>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네.
네.
오늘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